할렐루야. 오늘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성탄의 기쁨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땅에는 많은 그 탄생의 절기가 있습니다. 이날은 어떤 위대한 인물이 이 땅에 또 태어난 날을 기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런 특별한 날이 있습니다. 그 날이 되면 그날 국민들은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특별히 이 날을 더 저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탄생한 주인공의 후손이라든지 그 정말 관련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그런 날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쁘고도 즐겁고 자랑스러운 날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탄절이라는 사실이죠. 이 땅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와 기쁨과 자유를 선물로 주신 생애 최고의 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아, 대단히 기뻐하고 좋아합니다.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날을 기뻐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되면 미개한 나라나 대도시나 농촌이나 할 것 없이 에, 기뻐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특별히 사업하는 분야는 대단합니다. 갖가지 어, 계획을 세워서 어떤 매출을 올릴까, 사업하는 사람들은 이 성탄절을 통해서 연말을 통해서 매출을 어떻게 하면 더 올릴까 그렇게 하는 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에, 그것에 모여들게 되는 거죠. 어느 신문에 보니까 미국 사람들은요, 어, 일 년에 에, 돈을 벌어서 그 연말 또 성탄절에 많은 부분을 지출을 한다라는 거죠. 계속 치료도 하고 또 아름답게 그렇게 장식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화려하게 장식을 하고 기뻐하는데 과연 그들이 성탄의 의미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 뭘 제대로 알고 장식하고 기뻐하는 것인지 아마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탄절의 참 의미를 모르고 어떤 신인지 모르고 어떤 마음으로 맞이할지 전혀 모르고 성탄절을 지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가만히 보면 성탄절 속에 성탄을 지내는 것이 아니라 성탄절 밖에 성탄절을 보내겠다라는 거죠. 성탄절은 상관이 없는 성탄절을 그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탄의 의미를 바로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성탄절의 의미를 바로 알지 못하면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결국은 세상과 똑같은 성탄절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아, 특별히 성탄의 기쁨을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는, 첫째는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날이라는 사실이죠. 성탄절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태어나신 날입니다. 이것을 성육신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이며 알로 이 땅에 태어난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 대단한 사건입니다. 사건 중에 사건입니다. 세상에 이런 일은 없습니다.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종교는요, 사람이 절대자를 찾아갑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절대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 사건 때문에 우리가 성탄을 즐거워하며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참빛으로 태어나신 날, 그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한번 봉독을 한번 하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십일 절 말씀 시작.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어, 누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나셨습니까? 너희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거죠. 이 땅에 찾아왔다는 거죠. 우리가 찬송가 우리가 부르잖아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여러분, 왜 우리가 거룩한 밤입니까? 여러분, 거룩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밤이기 때문에 거룩한 밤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거룩한 밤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 누가 태어났어요. 아, 유명한 사람이 태어났어요. 그러면 어, 거룩한 밤을 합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거룩한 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성탄의 기쁨을 감격이 있습니까? 왜 메리 크리스마스입니까? 왜 성탄을 기쁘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비천한 나에게 구원자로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찾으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탄이 기쁜 것입니다. 또 유명한 설교자 헬무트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성탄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 있든지 찾으러 오신다는 사실이다. 이것이 성탄의 메시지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찾아오신다. 그리고 모든 것이 절망의 단계로 부인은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길은 정말 시작한다는 데 있다. 풀어서 말하면 성탄은 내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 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만일 한나라 대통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루를 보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그런 거래요. 만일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이 누구죠? 예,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분의 집에 와서 하룻밤 한번 묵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대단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죠? 저희 아버님이요, 그 청와대를 갔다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갔다 오실 때. 그 갔다 와서 그 박근혜 대통령하고 식사를 하셨대요. 네, 몇십 년 전이죠. 그때 오셨을 때, 예, 자랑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근데 그 예를 들어 대통령 여러분 집에 한번 와서 하룻밤 묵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참, 아, 우리 집에 아무개 대통령이 우리 집에 하루 묵었어, 이렇게 자랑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누가 찾아오셨어요? 만왕의 왕 되신 그 예수님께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나와 함께 하신 그 오늘을 우리가 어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건 평생 잊을 수 없는 기쁜 날입니다. 또 두 번째로 성탄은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성탄절이 되면 교회 지도자들이 성탄절 메시지를 보냅니다. 유명한 목사님이나 또 로마 교황청의 교황이 한결같이 전하는 축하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평화를 주러 오셨다는 거죠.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옳은 얘기가 아닙니까? 오늘 이 장 사 절에도 보게 되면 지기 높으세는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 입은 사람 중에 평화로다. 이 나라 지금이나 인간 사이는요, 갈등과 싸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 거래요. 그렇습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갈등이 있더라고요. 세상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도 또 어떤 모임도 보면 이 갈등이라는 게 참 끊임없는 갈등, 또 싸움.
예, 나라끼리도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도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싸움이 벌써 몇 개월 정도, 몇 개월이나 지금 계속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 여러분, 예, 싸우는 당사자들도 힘들고 또 그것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 나라 힘듭니까? 세계들이, 세계 경제가 힘들죠. 전쟁의 소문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이런 것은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이 살아나는 어떤 과학으로도 어떤 핵무기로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오직 주님이 개입을 하셔야 하는 거죠. 여러분의 가정의 평화, 삶의 우리 이 나라의 평화, 이 땅의 평화, 여러분 누가 가능하겠습니까? 주님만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살벌하고 거친 서로 물고 뜯으며 싸우는 이 세상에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거죠. 하나이가 아이가 태어나면 모든 시들이 얼마나 기뻐하고 좋은지 모릅니다. 한 아이 때문에 웃음꽃이 피는 거죠. 가정이. 가정에 평화 있다는 그 말 아니겠습니까? 정말 신비롭다. 가정 아이 한 명이 태어나도 그렇게 기쁘고 즐거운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평화의 왕으로 우리 가정에 태어나셔서 우리가 얼마나 기쁩니까? 여러분, 아무리 가정에 돈과 권력이 아무리 많아도 평화가 없으면 여러분 행복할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우리가 대단히 발전했습니다. 달나라를 정복하고 컴퓨터가 얼마나 발전이 됐습니까? 그렇대로 이 땅에 평화가 없으면 진정한 발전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평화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정에 태어나고 우리 마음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성탄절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날이기 때문에 기쁜 날이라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기에는 아들을 낳으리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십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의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의 나심은 우리의 구세주가 나신 것입니다. 구원할 자, 구주가 나셨다는 사실이죠. 마태복음에 누가복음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원은 질병에서의 구원이나 원수로부터 구출이나 어려운 사정에서 구출 등이 아니라 우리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죄와 사망에서부터 구원이라는 거죠. 아멘.
죄와 사망의 구원이 없으면 모든 다른 문제는 피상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우리 죄와 사망에서 살려주신다는 것, 영생할 수 있다는 것, 이보다 더 큰 기쁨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죽을 병에 걸린 사람에게 누가 당신에게 병문을 왔다는 소식도, 여러분 멋지고 값싼 옷들 샀다는 소식도, 맛있는 음식을 가졌다는 소식도 결코 희망이 될 수 없습니다. 죽을 병을 고칠 수 있으니 이 약을 먹기만 하면 살 수 있다. 그러면 그것이 기쁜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중 앞에 눈앞에 둔 상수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무엇입니까? 파손당한 배가 에스치자 구원선이 왔다는 소식보다 더 반가운 소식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죄의 값은 사망인데 그 죄에서 구원할 수 있다는 소식보다 더 기쁜 소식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은 죄인을 구하러 오신 날이다. 성탄절은 죄인을 구하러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이다. 그래서 그것이 기쁜 거다 했어요. 여러분, 예수 땅에 오신 것, 죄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죄와 사망에서 구원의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은요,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은요, 오직 유언의 구원이기 때문에 기쁜 것이라는 사실이죠. 예를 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사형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 사신 길이 여러 가지라고 한다면 만약 명령에서 죄를 용서를 받았다는 책사 소식도 그렇게 반갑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 한 가지밖에 없다. 근데 한 가지 길이 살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우리 기쁜 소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구원할 수 있는 길, 유일한 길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탄생한 그 치료의 목적이 인류의 죄를 사하는 사죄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죠. 이 사죄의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얻은 자들은 저주 아래 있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어떤 행위도, 어떤 명예도, 어떤 권력도, 어떤 돈도 인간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용서하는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다. 데살로니가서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는 구원받을 일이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우리 준 일이 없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직 우리 구원의 길은 뭡니까? 오직 예수님. 예수님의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말해요. 내가 곧 길이요, 내가 진리요, 내가 생명이다. 예수님만이 길이 되고 예수님만이 생명이 되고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구원할 수 있는 길이 바로 유일한 길. 또 하나의 성탄절은요, 아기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 탄생 소식을 제일 먼저 들은 사람들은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 그래서 별 연구하는 박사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산에서 양을 치고 있던 목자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알려주었고, 마태복음 이 장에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던 박사들이 별을 보고 탄생 소식을 알고 예수님을 찾아서 경배를 드렸습니다. 두 곳을 정리하면 아기 예수님 탄생 소식을 듣고 그들은 예수님을 경배하고 찬양했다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 십 절에 보게 되면 천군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뭐라고? 제일 높은 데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이룬 사람 중에 평화로다. 얼마나 멋진 찬양입니까? 이보다 멋진 찬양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고 모든 사람에게 뭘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동방박사들이 별을 연구하다 보니까 이상한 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찾아옵니다. 지금 어디로 갔습니까? 헤롯 궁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예수님 계셨습니까? 아니, 계셨습니다. 어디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까? 말구요. 여러분 중에 아무리 어렵게 힘들어도 말구에 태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그 존귀하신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갖고 오신 것도 귀하신데, 정말 그것도 우리는 너무나 황송한데, 너무나 죄송한데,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 겁도 낮아져 가지고 종의 모습으로, 그것도 어디에서? 말구에서, 그 냄새나는 그 더럽고 추한 그 말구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우리 구원하기 위해서 그런 모습까지 낮아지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경배해서 동방박사들이 먼 곳을 찾아서 그 예수님께 황금을 드리고 몰약을 드리고 그리고 유향을 드리고 그 예수님께 경배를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그리스도와 미사라는 말이라고 했잖아요. 크리스마스는요, 예수님을 경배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근데 오늘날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이랬습니까? 지진 날, 세상을 즐기는 날, 장사하는 날, 어쩌면 좀 더 이익을 챙길 수 있을까? 세상 이익을 챙기는 그런 날로 변질되었습니다. 성탄절에 예배드리지 않는 성탄절 의미가 없습니다. 길거리에 추리해놓고 산타클로스를 여러분 해놓고, 사실요, 처음에는 성탄절에요 산타클로스 없었습니다. 근데 언제부터는 북극에서 산타클로스가 썰매 타고 오는 풍습이 생겼습니다. 왜 생겼겠습니까? 아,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생겼어요. 미국 사람들은 성탄절이 되면 온 가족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음식을 나누며 선물을 주고받는 날로 그들을 보냅니다. 그러나 진정 의미에서 성탄절은 그런 날이 아닙니다. 진정 의미의 성탄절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경배한 날입니다. 예수님을 찬양 경배함을 통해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성탄절을 모릅니다. 진정 의미의 성탄절을 모릅니다. 그들이 기뻐하는 것은 성탄절과 상관없는 기쁨이에요. 알맹이에 빠진 껍데기 기쁨에 불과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탄절 아름다운 장식, 그리고 성탄의 선물에 취해 있고 자기 만족하려는 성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보냅니다. 그들은 뭘 몰라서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몰라서 그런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자들은 성탄의 의미를 바로 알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신 날입니다. 여러분, 성탄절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이 넘치길 원합니다. 이 교회 평안이 넘치길 원합니다. 여러분, 민족도 평안이 넘치길 원합니다. 참 나라가 안타깝잖아요. 그죠? 끊임없는 갈등 속에 있어요. 참 아직도 갈등 속에 있어요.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이 나라 평화로울 수 있도록, 이 나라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경제도 회복되는 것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이 나라 안정을 찾아야 돼요.
안정을 차려요. 서로 싸우고 서로 미워하고 서로 질투하고 그러지 말고 정말 성탄절 우리 가정에, 우리 심령에, 이 교회에, 이 민족에 주님의 평안이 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그분을 예배하는, 그분을 정말 경배하는, 정말 기쁘다고 제가 오셨다고 말하잖아요. 우리가 입술로만 기쁘다고 제가 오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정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경배하고 찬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의 감사함을 드립니다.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날입니다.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길 오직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아들을 아니 이름을 예수라라. 그가 자기 백성을 죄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탄생을 진정으로 우리가 축하하는, 그리고 경배하는 삶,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을 정말 찬양하고 경배하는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